<laughs>
오.
이제
뭔가 민감하다 싶으면 다 피처리야.
인트로 찍어줄 사람.
방송 키고 있는 툭툭님이 하자.
혼자 방송 켜져 있는 투투님이 하시면 될 듯?
맞아, 방송 켜져 있는 사람이야 지금.
옵시하러 감.
고생하셨습니다.
자,
가면 애니 보러 감.
오늘 진행할 게임 하프 데드2 바로 한번 조져보겠습니다.
<laughs> 뭐야?
<laughs>
게임 제목만 읊은 거잖아.
뭐야, 고래쉬님 어디 갔어?
바로 매칭하러 갔는데, 아니야, 어떤 게임인지 소개는 해줘야죠.
하프데드라고 반틈 죽은 게임이에요.
네.
나 혼자밖에 없는데?
반쯤 죽은 게임. 오.
나 이 게임 뭔지 모르면 사실.
내가 약간 봤는데 큐브에서 약간 영감을 얻어서 만든 게임이라 했거든. 뭐지?
설명해라.
큐브라는 영화에서 영감을 받아서 만든 게임이랬는데
네.
오. 오, 뭐야?
여기에 다른 이런 큐브로 넘어갈 수 있음.
뭐야?
탈출하는 건데 이 큐브 하나하나에 뭔가 함정이 도사릴 수 있어.
들어가 보셈. 오, 진짜?
없을 수도 있고.
그러면 먼저 항상 올레님을 먼저 보내죠.
그래서 다른
이거 지뢰 아니야?
기분이 이상하네?
머리를 써서 탈출해야 돼.
이거 뭐야, 이거 앞에? 밟아보셈 누가.
밟아보셈.
이거 아이템 주는 거 같음 밟으면.
아. 뭐 주나? 잠깐만,
오! 이거 막 신발 던질 수 있지 않나?
저것도 지뢰 아니야?
신발 G 누르면 던질 수 있다고 떴음.
신발 아까 G 누르면, 예.
아,
똑같은 거 아니야?
그러니까 이거 쉽네.
맞는 듯?
게임이 쉽네. 이거 신발 뭐야?
아, 별거 없네.
야!
오!
어디가?
뭐야?
야, 뭐야! 야, 이웃택이랑 둘이 남겼는데
뭐야 이거?
야!
뭐야?
문 열어! 뭐야?
열 수 있네?
야, 왜 저기 이거 시체 있음.
수 있어.
님들 신발 있음? 모임? 뭐야?
이거 신발을 계속 얻을 수 있는 것 같은데.
아, 신발. 야, 이거.
좀 스타일리시한데, 이거.
오, 뭐야?
오, 야, 이쁘다.
이거 빨간색이.
오, 쌀이
너 뭔 소리 나는데?
게임 켜서, 뭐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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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뭐야!
뭐야?
잠깐만, 이거 악어 아니야?
와.
님들 여기 사람 있음.
사람 자고 있는데
여기도 있어. 이거 뭐 악어랑 같이 있는데?
와고 뭐야 저거?
이거 신발 던져서 깨워봐. 누구 신발 있어?
저 있음.
우리 다 신고 있어.
야, 일어나봐. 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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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일어나봐.
원래 found the exit the
일어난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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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일어난다.
뭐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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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일어나.
뭐야, 동료인가? 뭐야, 뭔가 꺼낸다.
아직 1스테이지라서 약간 도와줬나봐. 그냥.
어.
오케이, 내려가자, 내려가자, 내려가자.
이거 신발 터지면
아, 내려가는 거구나.
오?
아, 얘 깨워갖고 내려가는 거야? 이게 탈출한 건가?
여기 누가 봐도 가면 죽을 것 같은데? <laughs>
<laughs>
가위가위보에서 악어 머리 밟고 가는 거 해보시?
어? 고?
가위바위보는 어떻게 함?
짱구는 못 말려서 본 거 같음 그거.
그거
오!
야야야.
짱구를 못 말려서
이거 갇힌 사람이 <laughs> 가야 되는 거 아니야?
맞아.
내가 가면 되는 거야? 잠깐만.
<laughs>
님 어차피 신발도 없어가지고 딱히 쓸모 없어요.
아!
<laughs> 바로 먹혀버렸음.
딴 길로 갈까?
문 닫았어.
안전한 길로 가자.
여기는 뭐
안전해 보인다. 여기로 가자, 님들?
아예 못 가?
갈만할 듯?
신발 신고 있는 사람이 가면 될 것 같아.
아!
어, 뭐야?
주문하신 꼬치구이 2개 나왔습니다.
오씨, 뭐야 이거?
딱 봐도 뭐, 오! 야, 딱 봐도 뭐 있다 이거.
오!
이거 한번 피해서 직진 go?
문 열려있긴 한데. 잘 봐라.
오케이.
형이 먼저 보여준다.
오케이 오케이.
오, 문 닫혔다.
아!
어?
어라?
야, 우클릭하면 야, 충성할 수 있어. 충성. 뭐야 방금 충성했는데 나.
어? 어?
이거 직사방일
어?
공룡인데 거의.
텐데?
어라? 어라?
오른쪽 클릭 꾹 누르고 있었음. 충성 가능함.
어라? 얘들아! 이거 이상하다?
<laughs>
택택을 향하라요. 경례.
야, 문이 안 열.
일단 능력.
야, 저거 뭐야?
고생했고.
택택에 대하여 경례.
오, 저거 뭐야, 저거 뭐야, 저거 뭐야.
고생했고.
어, 어딨어?
<laughs> 여기는 건널만한데?
충성 한번 바꿔 가죠, 뒤에.
오, 아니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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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안돼 안돼.
오!
인사해 간다!
갈만할 듯.
에, 간다. 충성 어디 갔어? 경례.
야,
와!
<laughs> 이 아저씨가 길 열어주는 듯?
내려가면 되잖아. 열려,
내려가면 살아나나 진짜?
안 살아나는데.
아, 저기서 우리 나오나 보다. 앞에서. 아, 나왔다 나왔다.
오, 오!
뭐야, 나는 안 나오는데?
뭐야, 나만 나왔어.
나는
아니, 한 스테이지에 한 명만 살아나나 봐.
우리가 집중해서 깨면 돼. 나 신발 한 짝 있음.
아니 일바따로 죽은 사람을 깨워야지.
아, 오케이, 오케이.
<laughs> 정체심.
나는 끝날 때까지 관전하라는 거야. 뭐야 이거. 금방 게임이네?
오케이, 신발.
일단 확실한 건 툭툭님이 꼴등으로 살아나.
쭉쭉 한번 가봐.
리얼.
<laughs>
제일 먼저 죽은 사람이 제일 쓸모 없다는 뜻이니까 뭐.
오!
어, 뭐야?
아, 죽지 마. 나 또 세 번째 된다고.
<laughs>
아니, 밀렸어.
내려갈 수 있잖아.
어, 저기 리바이브 되는 거 아니야?
내려가면 그냥 살아나는 거 아니야?
한 명 살릴 수 있음.
뭐야?
어, 한 명 살아난다.
어?
누가 살아났어, 이거?
과연?
나 아닌가 본데?
나야!
<laughs>
하위!
나 언제 살아나냐고.
여기 클리어하자. 여기에 툭툭이 기다리고 있다, 여기. 오케이, 툭툭이 방. 어?
어, 진짜인데?
알리스타 있는데, 여기?
<laughs> 알리스. 일로 가자.
갈 수 있는데 가봤다.
어? 야, 이거 게임 스트리머.
아, 이거 게임 스트리머라면.
아, 바로 가네.
아, <laughs> 게임 스트리머라면.
<laughs>
<laughs>
경례.
아니?
아니, 쭉쭉 가고 있어.
그 미니맵 보이잖아.
이거
누구 죽은 방이랑 똑같이 생겼는데?
<laughs> 게임 스트리머라면?
<laughs>
아이씨.
느낌표로 가볼까?
느낌표는 죽지는 않아. 약간 컨트롤 필요한 정도?
근데 우린 게임 스트리머들이라 괜찮을 듯.
가지.
별거 없지, 별거 없지.
별거 없지, 별거 없지.
어, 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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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별.
야, 씨발.
별, 별, 별.
오, 밴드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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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밴드.
야야야야야야.
아, 빨리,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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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빨리.
빨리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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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빨리. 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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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야, giant swing, giant swing.
오, 저거
가야 돼, 가야 돼, 가야 돼, 가야 돼, 가야 돼, 가야 돼.
야, 야, 문 열어, 문 열어, 문 열어.
빨리 넘어, 빨리 빨리 넘어가, 빨리 넘어가, 빨리.
오!
오!
여기 있어, 여기 있어.
야!
막 죽나.
왼쪽 어디로 가, 어디로 가?
야, 여기 야, 돌아가, 돌아가.
뒤에 뒤에.
야, 여기, 여기.
<laughs>
야, 어디가?
이거 안 건드리기만 하면 괜찮은 것 같음, 이렇게.
아, 맞네.
응, 안 건드리기만 하면 돼.
건드려서 문제가 또. 아니, 벌레가 있는데?
오.
참을 수 없지.
오!
야!
야! 야! 와, 뭐야!
오, 여기도 아닌 것 같은데, 여기도 아닌 것 같은데, 여기도 아닌 것 같은데.
야, 됐다, 됐다, 됐다. 빨리, 빨리, 빨리.
오, 문 열어, 문 열어, 문 열어, 문 열어.
이유백 트롤 웃기네.
여기 아무것도
오!
오, 오, 오.
없다.
어?
위에서 이상한 거 내려와요.
너무 아파, 너무 아파.
어!
오, 뭐야, 뭐야, 뭐야.
야, 바닥도 들고, 바닥도.
살려줘!
<laughs>
나 어떡해!
문 열어, 문 열어.
야, 딴 길로 가요, 딴 길로. 좋을 듯?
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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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오.
오!
오, 좀 깼다, 깼다,
오!
오, 깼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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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깼다.
깼다, 깼다.
오!
빨리, 빨리, 빨리.
빨리, 빨리, 빨리.
빨리, 빨리, 문 닫아, 빨리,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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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빨리.
오, 이 자식들이!
빨리 문 닫아.
오케이, 우리 모두가 살아서 들어왔다, 그래도.
오케이, 오케이. 모두가 살아 돌아왔다. 좋아, 좋아.
뭐야, 우리 누구 부활할 사람 있음?
이야!
어?
오! 자.
이 사람 누구야?
아니 당신은?
메이즈 러너야?
새로운 생존자?
메이즈 러너다!
<laughs>
와! 와!
아.
아씨, 나 가면 안 돼, 가면 안 돼.
피지컬 에바야. <laughs>
아, 에바야. 게임 개 못해, 우리 팀. 신발 항상 제가 먼저 던지겠습니다.
오케이, 오케이. 어차피 둘밖에 없었음, 처음부터.
어?
헐,
클리어했는데?
뭐야?
듬직해. 오?
뭐가
제발,
깼는데?
꼈어? 제발 나야.
제발 나와! 제발, 제발!
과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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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가자, 가자.
과연, 과연, 과연?
제발. 아.
가자, 가자.
나온다, 나온다, 나온다. 과연, 과연!
과연.
아!
어? 아, 당신들은 새로운 생존자?
어?
<laughs>
여기는 함정 없는 듯?
문제 없지, 문제 없지.
아, 별거 없어, 별거 없어.
이제 딱 보면은 함정이 있는지 없는지 보임.
아, 신발 안 뺏어서. 이거는 느낌 좀 쎄한데?
오호. 먼저 한번 가보시는 것도 괜찮을 듯?
오케이.
없어?
내일의 날씨 전국 대체로 맑고 미세먼지 온도.
아, <laughs> 관심 없어. 집에서 안 나온다고. 어? 어? 또 함정 시작됐는데. <laughs>
아, 별거 없지, 별거 없지. 보여드림.
여기도 지나갈 수 있어?
별거 없음, 별거 없음. 제가 보여드림.
이게 별거 없다고? 함정이랑 함정은 다 섞어 놓은 것 같은데.
한번 보고 됐음.
오.
오!
<laughs>
됐다며.
오! 오!
됐다며.
오!
와!
아, 개잔이네.
야, 야 신발 만들어줬는데.
어? <laughs>
아, 할만함, 할만함.
내가 할게. 내가 오버워치 실력을 보여줄게.
루시우장.
비트 몸 맡겨라.
오, 오, 오.
비트 몸 맡겨라. 두퉁님?
아, 뭐?
이제 걱정되죠?
그 정도 할 수 있죠?
이제 그쪽에 오시면 돼.
하! 밑에 뭐?
툭툭님.
밑에!
어, <laughs>
<laughs> 안 돼!
뭐야 이거 뭐 맞아도 살아와.
어깨 살았누. 어? 깼는데?
뭐야?
깼어.
어?
뭐야?
오.
뭐야?
어?
어, 어?
모임? 태보함?
합방 끝난 거예요? 합방 끝난 거예요 오늘?
이거 이렇게 빨리 끝나는 게임 아닌, 어?
아, 드디어 끝났네.
아.
아, 너무 재밌었다.
자, 이제 다른 모드 있나 찾아보자.
아.